여러분, 요즘 가장 스트레스 받는 일이 어떤 거세요? 하기 싫은 업무, 미래에 대한 불안감, 코시국에 자꾸 찌는 살, 다양한 답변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데요. 그래도 우리 모두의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답이 하나 딱 있습니다. 바로 인간관계. 무조건 그냥 참아야 하는 걸까요? 절대 아니죠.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참을 인자 3번이면 번아웃 됩니다. 나를 못 견디게 만드는 그 사람은 왜 그런 걸까요? 나를 지키기 위해 스트레스가 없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만들기 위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타인의 심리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타인의 심리 읽어드립니다의 인지심리학자 김경일입니다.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일과 사람 중에 퇴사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조사해 본 결과 무려 70% 이상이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더 심하다고 호소합니다. 직장인뿐만 아니죠. 청소년 역시 고민의 1위가 인간관계입니다. 직장이니까, 친구니까, 가족이니까 더욱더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노력해도 잘 안 되니까 우리가 더더욱 힘든 거죠. 특히 한국과 같은 관계주의 문화에서는 더더욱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더 심하다고 호소를 합니다. 사람 때문에 힘든 게 가장 큰 상처고 스트레스죠. 여러분은 주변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지친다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신지요? 이렇게 나를 지치게 만드는 분들, 그중 대표적인 특징이 바로 묘하게 대화를 다른 사람의 욕으로 이어가는 분들이에요. 듣다 보면 다른 사람 말을 자꾸 자꾸 옮기고 더욱 나를 힘들게 하는 건 그 말에 공감을 강요하는 사람들입니다. 처음에는 약간 흥미로울 수도 있고 호기심이 생길 수도 있지만 이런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. 왜 이 사람은 나를 만날 땐 자꾸 남의 욕만 할까? 다른 곳에 가서 또 내 얘기를 옮기지 않을까? 남 욕을 참 많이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본인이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. 그리고 늘 불안하다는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이런 사람들 중엔 자기보다 불행한 사람을 찾아야만 그것으로부터 느끼는 약간의 우월감을 통해서 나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하는 약간 못난 안정감을 가지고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요. 물론 여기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그중에 가장 안 좋은 유형이 바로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다수도 똑같이 싫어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강요하는 사람들이죠. 인간 대 인간이 만나서 관계가 틀어질 수 있는 건 얼마든지 가능하죠. 그런데 문제는 내가 이 사람을 싫어하는 건 다수의 눈으로 봤을 때도 그럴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강하게 하는 겁니다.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그 다수의 힘을 확보하기 위해서 자꾸 내 옆에 와서 다른 사람 욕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결론은 불안하기 때문입니다. 고립되는 것에 대한 불안이 강한 사람들은요, 내가 가지는 이 감정이 다수의 감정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
그리고 자신이 다수라는 것을 느끼기 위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몰입하기 시작합니다. 이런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이 너만 그런 게 아니야. 그리고 매번 다른 사람의 말을 옮기는 사람들의 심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. 메커니즘이 동일하다는 거예요. 오히려 남욕을 하는 사람보다 더 나쁜 사람이 바로 이런 유형의 사람입니다. 나 그 사람 싫어. 이게 아니라 A가 그 사람 되게 싫어하더라 라고 하면서 A에게 자기의 생각을 투영시킨다는 거죠. 그렇게 욕은 하고 싶으면서도 책임을 지고 싶지 않은 비겁한 사람들이 보이는 성향이고 행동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요, 이렇게 말을 옮기는 것 정말 주의해야 합니다. 비겁하게 말을 옮기는 순간 사회생활을 많이 해본 능숙하거나 노련한 사람들은 제 마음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게 됩니다. 게다가 그렇게 노련한 분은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을 싫어하는 것을 들키고 싶어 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파는구나, 비겁하구나 이렇게 생각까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말을 옮기는 것, 내가 못난 사람이라는 걸 더 잘 들키게 만드는 위험한 행동이 됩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그냥 싫으면 싫다고 이야기하는 게 낫습니다. 최소한 나를 못나고 비겁한 사람으로 보이게는 하지 않을 테니까요. 남을 욕하고 남의 말을 전하는 사람들은 왜 우리의 정신건강에 해로울까요? 우리가 언제 주로 지칠까요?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 분명한 말과 행동을 할 때 더 많이 지치게 됩니다. 이 일의 결과가 어디까지 퍼지고 어디까지 영향을 미칠까를 고민을 해야 하니까요. 그래서 책임져야 할 말을 하게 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불안해집니다. 그리고 인간은 불안할 때 목적 없는 에너지를 제일 많이 쓰게 된다는 거죠. 나 안 불안해, 나 불안하지 않은데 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아닙니다. 실제로 지금까지 누군가에 대한 뒷담화를 하고 난 다음에 불안해 본 적 많았어요. 그 기억 때문에 뒷담화를 하면 자동적으로 불안해지는 겁니다. 남의 말을 옮기는 건 역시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뒷담화를 하는 사람이나 들은 사람이나 두 사람 모두 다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 남을 욕하고 남의 말을 전하는 그런 분들은 피해야 하겠죠. 왜? 나를 불안하게 만들어서 나를 지치게 만드니까요. 그렇다면 남을 욕하고 남의 말을 내 앞에 와서 자꾸 전하는 사람들 어떻게 상대해야 할까요? 꼭 이렇게 말해주셔야 합니다. 너 되게 특이하다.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어? 아닌데? 그 사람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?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야, 너도 그랬을걸? 기억하지 못할 뿐 계속 경험해왔던 거야. 너도 그런 걸 느꼈을 거야. 라고 하면서 자꾸 나에게 귀찮게 달라붙고 더 집요하게 자기 뒷담화의 공범으로 만들 실마리를 찾으려고 하니 그 결과는 나는 더 귀찮아집니다.
나를 공범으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에게는요, 나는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라는 암시를 줘야 됩니다. 그런데 이걸 너무 명시적으로 나는 절대 동의할 수 없어 라고 얘기하는 건 부담되시죠. 그렇다면 너 좀 유별나고 특이하구나 라고 말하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사람은 나에 대한 악감정은 많이 가지지 않은 채 나를 특이하다거나 유별나다고 생각하지 않는 다른 누군가를 찾아가기 마련이죠. 그렇다면 나와는 엮이지 않게 됩니다. 그런데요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남 욕하는 걸 좋아한다면 이건 정말 더 어려운 문제죠. 나에게 별 의미가 없는 사람이거나 중요하지 않는 사람이 험담을 하거나 욕을 하면 거리를 두면 그만입니다. 그런데 내가 좋아하고 나에게 소중하며 그리고 내게 필요한 사람이 자꾸 남을 욕하거나 말을 옮길 때 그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에게 그런 뒷담화 하지 마, 남 욕하지 마 라고 하면서 그 이후에 대책을 마련하기 어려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칭찬하는 법, 칭찬을 옮기는 법, 얼마나 나에게 긍정적 효과가 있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. 남 욕하거나 남의 말을 옮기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당장 그걸 하지 마 라고 하면 너무 힘들어하고요. 결국 내 곁을 떠납니다. 그런 사람에겐 칭찬을 옮기는 행동이 굉장히 즐겁고 나에게 이득이 된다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줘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저 역시도 악담을 많이 즐기면서 말을 옮기는 못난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20대 중반에 만나게 된 제 인생을 바꾼 군대 시절의 대대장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. 그분은 소대장을 칭찬할 때 그 자리에 없는 중대장의 칭찬을 옮겨서 칭찬하시는 거예요. 높은 대대장이 말단에 있는 소대장한테 너 대단한데 뛰어나! 이렇게 그냥 칭찬을 하면 그 사이에 있는 중대장의 마음이 복잡해지겠죠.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린가? 근데 이놈은 왜 굳이 내가 없을 때 대대장님을 만났지? 대대장님이 섭섭해질 수도 있고 소대장이 괘씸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 대대장님의 칭찬은 부작용이 될 수도 있었겠죠. 그런데 이 지혜로운 대대장님은 중대장의 입을 빌어서 칭찬을 합니다. 근데 니네 중대장 사람 참 잘 본다. 무슨 말씀이십니까, 대대장님? 아니, 니네 중대장이 그러는데 자네 김소위 일을 정말 열심히 하고 대단히 중요한 사람이라 그러더라고. 니네 중대장 눈 좋아. 그러고 갔어요. 소대장이 이제 훈련 나갔다가 들어온 중대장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대대장님이 그러시는데 중대장님 사람 잘 보신다고 칭찬하고 가셨습니다. 중대장님이 대대장님이 얼마나 고맙겠어요. 그리고 그 칭찬을 들은 소대장도 귀엽죠. 그 대대장님은 칭찬을 옮겨서 자기 칭찬의 정당성도 확보하시고 중간에 있는 사람까지도 아우르시게 되신 거예요. 너무너무 다행스럽게도 그분에게 한 수 배웠죠. 그때부터 제 인생이 꽤 바뀐 것 같습니다. 이 칭찬 방식을 통해 대대장께서 소대장과 중대장 두 사람 모두 다 얻을 수 있었던 것처럼 저는 누가 누구를 칭찬하면 그걸 잘 기억해놨다가 항상 옮깁니다. 이왕 말을 옮길 거라면 칭찬을 옮기는 게 그 무엇보다도 좋은 거죠.
뒷담화와 말 옮기는 대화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바로 다른 사람의 장점을 잘 보는 겁니다. 나한테 자꾸 그런 사람이 온다는 건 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땐 뒷담화의 소비자가 될 만한 사람이 나였기 때문입니다. 질투가 많은 사람들한테는 질투가 많은 사람들이 옵니다. 질투라는 건 나는 걔가 싫은데 걔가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깔고 있는 감정이죠. 이럴 때 오히려 야, 나는 걔가 참 부럽더라 라고 솔직하고 허심탄회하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. 와, 난 정말 걔가 부러워 라고 얘기하는 그 사람 앞에서 부럽다라고 하는 것의 대상이 되는 사람을 욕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그렇게 내가 얘기를 하고 그렇게 내가 다른 사람들의 장점을 보면 이런 주변 사람들 때문에 피곤한 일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A라는 분이 B라는 분을 칭찬할 때 그걸 잘 기억해놨다가 B라는 분을 만나게 되면 얘기를 옮깁니다. 그러면 그 B께서는 A가 그랬어요? 라고 하면서 거의 90%의 확률로 한 달 이내에 저와 그리고 그 A 두 사람 모두에게 밥을 사십니다. <laughs>